남자들 돈 뜯어내려고 작업을 시작하는 유정.
처음 뵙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저는 그
피부과 하시는구나. 그죠?
우리 요정 씨 많이 기다렸어? 당신 뭐야? 누구세요?
누구겠냐?
역시 잘해.
이번엔 노인한테까지 작업을 거는데.
네, 아빠 내일 봐. 사진빨 잘 받으시던데요? 딸 같은 여자랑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? 자,
아니, 이 사람이.
어르신, 저랑 차나 한잔 하시죠. 조용히. 근데 그 나이에도 이게 서기는 서나?
난 시체도 세워.
넌 진짜 개간지야.
짠.